뭐지? 저 기사님? <laughs> 아이, 사랑합니다, 기사님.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가 곧 도착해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 갔어요? 그거 제가 저 얘기했는데, 사무실 얘기했는데. 네, 알았어요. 연락드릴게요. 바로는 모르겠고, 사장님. 제가 회사에 지금 일요일이라서 모르겠고, 제가 이따 연락해볼게요. 네, 사장님. 어제 신문로에서 삼성동 간 거 있잖아요. 못한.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영수증 보내달라고 그랬는데 안 보내줬어요, 사장님?
아, 네.
아, 통화하는 거예요, 통화. <laughs> 네네네. 코엑스, 삼성동. 예, 빨리 지금 손님한테 지금 짜증나서 지금 전화 왔거든요. 네, 착불. 네, 어제 전화번호 알려드렸는데. 잠깐만요.
지하 1층.
010. 네, 선생님, 문자 지금 보냈다고 하는데 받으셨어요? 네, 수고하세요. 네. 아, 요건 그냥 돌돌 말아도 되는데. 아, 이 카메라 각도가 나올라나 모르겠네. 요렇게 해서 돌리지 마시고 요렇게 당기신 다음에 밑으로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15,000원이요?
네?
이거 뭔지 모르세요?
네, 모르는데요.
201호 맞죠?
네. 이거 시킨 적 없는데.
네, 퀵인데요. 그 주소가 그 서초동 어디시라고 사장님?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아니, 여기 지금 저 사무실에서 받은 주소지로 왔는데
1507-58 201호요.
여기 아주머니가 나오셨는데 지금 뭐 모르시는데요?
아니, 주소지가 맞으세요? 서초동 1507-58.
네, 여기 201호, 202호 사이에 그림 하나 있는 그 집 맞나요? 맞나요?
잠시만요. 아, 주소 맞는데?
여기 사장님 그 전화 받으시는 분이 여기 201호 사시는 분이세요?
네네.
거기 201호, 202호 사이에 아, 201호라고 돼 있어가지고 15,000원, 예, 15,000원이요?
아, 예, 예. 아, 계좌이체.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 집에 갈까? 집에 가, 그냥. 한강 4,000원, 야, 장난하냐? 안녕하세요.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가 곧 도착해요.
쿠팡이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냐? 고맙어요. <clears throat> B동 5층 어디로 가야 돼요? B동 5층?
B동 여기가 B동이요.
5층 어디로 가면 돼요?
5층?
네, 524호?
24호 저쪽 가요.
저쪽에? 고맙습니다. 아, 이쪽에? 고맙습니다. 아, 잡아주셨구나. 아, 고맙습니다. 어? 뭐지? 저 기사님? <laughs> 아이, 사랑합니다, 기사님. 안녕하세요.
아, 너무 많아. 그래, 너무 많아. 안 보여.
주문번호 어디 있어요? 아, 이건가? 안녕하세요. 와, 아저씨.
이렇게 네.
이거 맞아요? 뭐, 안, 아, 예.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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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네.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갔어? 여기 들어오시면 데스크 있잖아요.
네.
거기에 이거 있거든요. 카드 대야 돼요.
가세요, 돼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이, 관리 좀 불안하네. 열림, 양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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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 먹자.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아, 포장이요. 제 거예요? 네, 이거 안 치워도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네. 네. 먹어봅시다.
밖에다 의자 두면 안 되나? 사장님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 되는데, 사장님.